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새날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복된 하루, 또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5장입니다. 1절부터 19절까지인데요. 예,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3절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서로 치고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8절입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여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평생 온전하였더라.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는 다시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아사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이제 아사가 유다의 3대 왕이 되어서 그가 행하였던 이제 어떻게 보면 종교개혁, 신앙의 개혁 운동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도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이제 오늘 본문은 아사가 이렇게 또 개혁을 하게 된 것이 한 선지자로 인하여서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15절 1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오뎃의 아들 아사랴라고 하는 그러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이제 아사랴를 통해서 아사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서 이제 아사 왕을 만나죠. 그리고 아사와 유다 베냐민 무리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여호와를 찾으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도 함께 하시고 너희가 여호와를 찾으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만나 주신다. 그러나 만약 여호와를 버리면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입니다. 자, 이러한 예언이 주어진 그러한 배경은 바로 그 당시에 이러한 위기 가운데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호와를 찾지 않고 여호와와 함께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바로 3절이죠. 이스라엘은 참 신이 없고, 그래서 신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예배하고 섬기지 않는다는 뜻이죠. 제사장도 없고, 실제로 제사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그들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는 것이에요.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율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있지만 그들이 율법을 행하지 않은 것이죠. 바로 이것이 여호와를 찾지 않은 모습이었고 여호와와 함께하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를 찾으라, 여호와와 함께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자 아사는 그 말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8절입니다. 아사가 이 말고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1절에서는 오뎃의 아들 아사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또 오뎃이라고 나왔어요. 이 오뎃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여, 마음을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가증한 물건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상으로 섬기던 모든 우상들이죠. 그러한 것들을 유다, 베냐민 온 땅, 이것은 바로 남유다 지역이죠. 남유다 땅에서 없애버렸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다른 성읍에 있는 것도 없애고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무너진 제단을 다시 보수하고 재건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9절에 보니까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아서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까지도 모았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 가운데서 이렇게 아사의 종교 개혁에 참여하는 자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다. 10절 아사왕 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자, 이렇게 모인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집결하게 되었습니다. 왜 집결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신앙을 새롭게 개혁하는 그러한 언약의 예배, 언약의 예식을, 언약식을 하기 위한, 언약의 갱신을 위한 모임이었죠. 그런데 여기에 북이스라엘의 백성들까지도 참여하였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들이 모여서 제사를 지내죠. 소 700, 양 7,000마리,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다 죽어 마땅하다라고 외치고 그들이 맹세하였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15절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셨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온 땅에 평화를 주셨습니다. 예언자의 말대로 순종할 때 약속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해 주신 것이죠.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 아사가 또 행한 일이 있었어요. 바로 16절이죠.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다. 이 마아가를 어머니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제 앞에 우리가 14장 이 앞쪽에 가서 보면 마아가는 실제로 어머니가 아니라 할머니였습니다. 11장 20절에 보니까 이 마아가는 압살롬의 손녀였고 할아버지 르호보암의 아내였어요. 그러니까 바로 할머니였죠. 이 할머니가 아세라의 이 거짓된 가증한 우상을 들여와 가지고 섬기고 있는 것을 보고 그 가증한 목상을 다 없애버리고 할머니의 황후의 자리를 폐위까지 하는 아주 그렇게 철저하게 종교 개혁을 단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아사왕이 행했던 두 번째 종교 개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영적 개혁 운동이 다시금 선지자 예언의 말씀에 따라서 일어났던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훌륭한 그러한 모습이죠. 내일 본문까지 이제 아사의 이야기는 이어지지만 또 다른 이야기예요. 하지만 일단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아사가 두 번째 영적 개혁 운동을 일으키고 그것이 그대로 제대로 수행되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언자의 말에 이 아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말씀 앞에 순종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곁에 계신 하나님, 바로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 또 그를 찾으면 만나게 된다. 여기에는 특별히 위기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찾을 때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 그리고 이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것이 사방의 평안을 주셨다. 우리가 평안의 삶을 사는 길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평화가 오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결단하며 또 하나님을 찾는 삶. 그런데 이것을 온 마음으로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삶에는 구체적인 결단과 행동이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예언을 듣고 이 아사가 한 것이 온 땅에서 가증한 것을 없앴어요. 가증한 것을 없앴습니다. 그 다음에 제단을 재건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모여서 언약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할 때 드러나야 할 모습이죠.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이 무엇인가? 우리는 온갖 종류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지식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떤 사람은 편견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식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욕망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다양한 우상에 사로잡혀 있는 것들을 다 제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없애는 것이죠. 없애는 것.
내게서 없앨 것이 무엇일까? 또 우리 교회에서 없앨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찾아 없애고 돌이켜 회개하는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단을 재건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개혁과 혁신에서는 항상 예배의 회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 회복이 없이는 우리가 온전한 회복이 아니다. 예배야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영적 행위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의 그 사랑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죠. 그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은 우상에서 돌이키고 거짓으로부터 떠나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는 그러한 거룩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서 제거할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다시금 세우는, 제단을 재건하였듯이 신앙을 다시금 세우는 삶에 헌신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사의 이러한 종교개혁은 지난 30년간 쌓였던 그러한 악습과 종교적 타락으로부터 회복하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할아버지 르호보암, 또 아버지 아비야, 할아버지 르호보암은 17년 다스렸죠. 그렇지만 그는 선한 왕은 아니었어요. 또 아버지 아비야 3년 다스렸죠. 하지만 그도 선한 왕은 아니었어요. 합쳐서 20년이죠. 또 그 전 증조 할아버지 솔로몬 때는 솔로몬이 40년을 다스렸지만 30년은 잘 다스렸는데 마지막 10년에 타락했죠. 그 지나온 30년의 세월을 이 아사가 새롭게 갱신하고 개혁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에서는 그의 마음이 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이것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우리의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평화가 오는 길은 간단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으며 우리에게 더러운 것 모든 우상을 제거하는 결단과 헌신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걷는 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 또 말씀으로 깨우쳐 주신 그 길, 버릴 것을 버리고 제거할 것을 제거하고 세울 것을 세워가면서 <laughs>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사왕의 개혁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시금 저희들은 저희들의 삶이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함을, 끊임없이 돌이키고 끊임없이 새로워져야 함을 깨닫습니다. 주님, 어제의 은혜 받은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한 새롭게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거룩하여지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우리 속에 있는 거짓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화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